저희 옷 좋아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바로 무진장 블랙프라이데이가 드디어 돌아왔는데요. 이 블랙프라이데이 때 유심히 봐야 되는 4가지 브랜드의 other 컬러 포함해서 총 8가지 아이템을 정말 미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단독 정보 또한 담아놨습니다. 그럼 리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첫 번째 아이템은 엘무드의 LESISDANCE 컴포트 티셔츠입니다. 컬러는 블랙 컬러로 준비했고요. 정가는 49,000원인데 무진장 세일로 30% 할인해서 34,000원 정도거든요. 이것만 알면 서운하죠. 저희가 가격 정보를 브랜드 측과 연락해서 알아왔는데요. 블프 웰컴 쿠폰 15% 추가 할인으로 최종가 29,000원에 구매할 수 있다고 하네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단이 정말 부드러워요. 100% 면인데 몸에 착 감기는 고급스러운 느낌? 중앙의 레터링 그래픽도 과하지 않아서 단독으로 입어도 시원한 티셔츠입니다. 두 번째 아이템, 헌팅턴 텐셀 데님 밀리터리 셔츠입니다. 정가 15만 8천원에서 무진장 20% 할인으로 12만 6천원 정도인데요. 여기에 웰컴 쿠폰 15% 추가 적용하면 최종가 10만 7,440원인데요. 이 셔츠의 핵심은 바로 텐셀 소재예요. 일반 데님 셔츠의 뻣뻣함 대신 이렇게 자연스럽게 흐르는 핏이 정말 매력적입니다. 어깨 견장 디테일로 특유의 밀리터리 무드는 살리면서 소재 덕분에 초여름에도 덥지 않게 걸칠 수 있죠. 초여름 이후에는 솔직히 말도 안 되고 초여름에서 가을, 겨울 미리 준비하는 느낌으로 구매하시면 꿀템이라고 생각합니다. 다음은 노운인데요. 패치드 스타 티셔츠입니다. 차콜 컬러로 가져왔고요. 정가 62,000원에서 무진장 10% 할인으로 55,000원 정도입니다. 웰컴 쿠폰 10% 추가 적용하면 최종가 52,000원 정도 나오더라고요. 이 티셔츠는 가슴 중앙에 이 스타 패치가 진짜 너무너무 예쁘거든요. 빈티지한 워싱이 들어간 차콜 컬러에 자수 디테일이 더해져서 꾸민 듯 안 꾸민 듯 빈티지한 포인트를 주기에 완벽합니다. 핏은 보시는 것처럼 적당히 여유로운 핏이고요. 또 이게 16스 코튼의 원단이 굉장히 탄탄해서 진짜 강추드리고 싶어요. 다음은 노운의 와이드 데님 팬츠인데요. 캐리오버로 꾸준하게 업그레이드 되는 제품이죠. 다른 컬러도 다양하지만 여름과 제일 잘 어울리는 라이트 블루와 블루 두 가지를 보여드릴 건데요. 먼저 라이트 블루 컬러입니다. 정가 11만 2,000원에서 무진장 30% 할인으로 78,400원. 웰컴 쿠폰 10% 추가 적용하면 최종가 70,560원. 솔직히 가격이 미쳤죠? 이름처럼 와이드한 핏이 정말 예쁘게 떨어지는 팬츠예요. 원단도 두꺼운 게 아니라서 적당한 여름까지 가능하고요. adjuster도 있어서 사이즈 조절에 용이합니다. 노운만의 이 특유의 와이드 핏 느낌은 다른 데서는 못 따라하는 것 같아요. 블루 컬러도 보여드릴 건데요. 제가 other 컬러임에도 두 가지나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. 컬러만 다른데도 뭔가 아예 다른 바지 같지 않나요? 이건 시원하면서도 워싱감이 확실히 포인트가 되면서 입기 좋은 제품 같더라고요. 블루 컬러는 확실히 여기저기 매치하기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노운 와이드 데님 팬츠에 있는 이 adjuster가 다른 바지들보다 엄청 과감하게 조절이 가능해서 그 점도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이렇게 원단감 좋고 디자인 핏 다 챙겼는데 70,000원이면 진짜 너무 저렴한 거 아닌가요?
여름에 무슨 니트냐고요? 포커페이스의 케이블 럭비 하프 슬리브 니트를 보시면 생각이 바뀌실 겁니다. 가격이 정말 미쳤습니다. 정가는 99,000원인데요. 이번 무진장 세일로 기본 20% 할인해서 79,200원이고요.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블프 웰컴 쿠폰 15%를 추가로 적용하면 최종가 67,320원입니다. 이 품질의 가격 6만원대는 정말 미쳤죠. 캐시미어 5%와 면 95% 혼방 소재로 니트의 고급스러움과 면이 쾌적함을 모두 잡았어요. 보시는 것처럼 케이블 조직이 입체감을 더해주고 오버사이즈 핏이라 편안하게 입을 수 있어요. 이번에도 두 컬러를 보여드릴 건데요. 레드 스트라이프 컬러입니다. 클래식한 무드에 캐주얼한 포인트를 더해줘서 저 같은 경우에는 preppy look 느낌으로 연출해봤는데요. 촬영할 때 진짜 낮의 기온이 30도 정도 되는 무더운 날씨였거든요. 코튼의 캐시미어 혼방 제품이라 그런지 그냥 반팔 입는 느낌처럼 참을만 했다고 해야 할까요? 원단이 고급스러운 건 둘째치고 뭐랄까 촉촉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좋아서 자주 입게 될 것 같아요. 솔직히 정가 주고도 하나도 안 아까운데 6만원대면 무조건 질러야 하는 가격이라고 생각해요. 오늘 소개할 유일한 신발인데요. 데베시용의 제품입니다. 정가 24만 8천원에서 무진장 21% 할인으로 19만 5천원 정도로 구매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. 데베시용의 경우 웰컴 쿠폰 적용이 가능한지는 확실하지 않은데 혹시 적용된다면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을 거예요. 이 신발의 가장 큰 특징은 일단 소가죽으로 만들어졌고요. 레트로한 축구화 디자인에 빈티지한 크랙 가공으로 뭔가 트렌디하면서도 굉장히 artistic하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. 요즘에 이렇게 납작하면서도 플랫한 신발들이 인기가 많잖아요. 게다가 이 신발은 뒤축을 접어서 뮬처럼 신을 수 있는 장점이 있다는 거예요. 여름에 이렇게 구겨서 신는 맛이 또 있잖아요. 밑창은 내구성과 접지력으로 유명한 비브람솔을 사용해서 착화감까지 잡았습니다. 뻔한 거 싫으신 분들 독특하면서도 착화감 좋은 신발을 찾으셨다면 데베시용이 정답입니다.
오늘 영상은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들도 너무나 좋지만 그 브랜드에 집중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일 것 같고요. 마음에 드는 아이템이 있다면 품절되기 전에 얼른 장바구니에 담아서 구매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지금까지 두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